오월아, 너 시집 한 번도 안 갔어?
내가 수술했잖아.
아, 야, 저 수술했어요?
어, 그리고
아유, 오월이 그래도 새끼 하나 나게 해줬어야지, 엄마. 그치, 오월아. 아이고, 참네. 응? 야, 너 진주 목걸이 아직도 가지고 있다?
하고 있어.
어, 진주 목걸이 아직도 가지고 있어. 오월이.
가자.
<laughs> 아유, 오월이가 똑똑해요. 오월아, 잘 가. 엄마 좀 잘 지켜. 딱 해가지고. 야, 오월이 제가 잠깐 나왔거든요. <laughs> 아, 잠깐 나왔는데, 어, 지금 판세가 다 뒤집어져 가지고, 와, 이 좀 진짜 지금 난리인데요. 국민들이 뭐 아는 거예요. 다들 안다고요. 음, 이제 역사가 진짜 바뀔 수 있는 건 국민이 만드는 거예요. 국민이. 예. 우리는 할 수 있는 동안 최선을 다하고, 어, 또한 우리가 그 나라를 지킬 수 있거든요. 운명을 바꿀 수도 있고, 어, 그것이 투표죠. 뭐, 뭐 딴 게 있어요. 음. 유월 삼일 날 좀 하셔야지. 사전선거 이거 조작가 프로그램 이거 넣은 거 잡으면 완전 뭐 이제 조작해서 만든 사람 뭐 하는 사람 다 징역, 징역 오래 살아야지 뭐. 어떻게 잡히면 하지 마세요, 국민 여러분들. 제발. 아유, 학교 가면 정말 추워요. 응. 더울 때는 선풍기 한 이십 분 돌아가고, 어? 또 한, 한 이십 분 또 쉬어야 되고 막 그래요. 진짜 그래요. 음, 교도소란 데가 장난이 아니야. 아, 김, 김문수 대통령 후보도 그러시잖아요. 아는 거예요. 예. 음, 조작각 같은 거 사전선거, 음, 그런 거 하시면 안 돼. 일단은 유월 삼일 날 투표 좀 부탁합니다. 예. 오월 이십사일 예, 토요일입니다. 정정당당하게 좀 하십시오, 다들. 국민들이 지금 뿔나가지고 진짜 힘들어요. 음. 정정당당하게 이렇게, 예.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. 우리 지금 전쟁 나면 다 죽는데 뭐. 응? 미국이 지금 이제 선거, 어, 보기 시작했어요. 미국이 이제 우리 한반도 허리 잘라놓은 거 있잖아요. 음. 중공군하고 잘라놓은 거, 이거 붙여놓으려고 지금 노력을 하는데, 이재명이가 하면은 뭐 또 다시 전쟁 나겠죠. 예. 미국, 미국은요, 미국은요, 하프 <laughs> 다스리고 있잖아요. 하프. 기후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어요. 음. 어, 앞으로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지구에 재앙들이 많이 와요. 재앙들이 많이 와서 올해는 좀 비도 엄청 많이 오고, 어, 태양이 뜨거워 가지고 올해는 좀 많이 힘들 것 같아요. 음, 이천이십오 년 그 이십오 년에 통일이 안 되면 또 이천이십육 년에 또 가능한데 김문수 이분이 안 되면 또 안 돼요. 예. 음, 하늘에서 하시는 거지 내가 하는 거 아니잖아. <laughs> 내가 하는 거 아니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귀가 이렇게, 예. 제가 그 트럼프 어, 대통령님 저기 할 때 뭐 지금 늦게 하지만 저는 그 기록이 다 있으니까 기록으로, 예, 말고 요거 말고요 말고요 계속 했더니 예수님 말구에 태어나셨지만은, 예? 태어나셨지만은 그, 그 누구냐, 어? 그 거시기 있잖아, 거시기. 아, 거시기 얘기하면은 자꾸 그런데 거시기 그 누구요? 게바 있잖아요. 게바한테 그 열쇠를 줬잖아. 어. 좀 열쇠를 줬는데 그 열쇠를 가지고 함부로들 잘못 사용하면 안 돼요. 예. 함부로 지금 금고하고 또 은행하고 지금 텅텅 비었습니다. 예. 텅텅 비었다고. 어떻게 빼가요? 직원들이 빼가지 뭐 어떻게 빼냐. 누가 빼가? 어? 직원들, 공무원들, 또 은행, 응? 그런 짓거리들을 하면서 지금 난리라고 지금. 나 여기 가만히 앉아서도 다 보고 있는데 뭐 지들끼리 처먹으면서 아주 그냥 난리가 나가지고, 어? 내가 분명히 얘기했잖아요. 두 번 넘어간다 했잖아요. 두 번 딱, 응? 그대로 되잖아. 그 권성동이는 좀 그만 거시기 해. 선거 개입하지 말고 성동이는 빨리 내려가 임마 새끼야. 어? 내 사위가 김성동이요, 권성동이가 아니라. 어? 새끼 아주 그냥. 응, 그 짓거리 하면 뒤진다. 잉? 성동아.